네, 이제 마지막 문제지가 되겠습니다. 무조건 외우라고 선생님이 강조했었던 태양계의 구성 부분입니다. 문제를 풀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그림 가에서 다는 태양계의 여러 행성들을 나타낸 것이다. 태양으로부터 가까운 행성부터 순서대로 옳게 나열한 것은, 사실 이렇게 흑백으로 되어 있는 문제의 사진은 참 구분하기가 어렵죠. 그렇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대략적인 특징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가에 해당하는 행성은 줄무늬가 있고 대적반이라고 하는 것이 보이는 것으로 봐서 목성인 것 같아요. 목성. 그 다음에 나번은 목성. 나번은 뚜렷하게 고리가 보이죠? 고리가 보이는 거로 봐서 아마도 토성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다번은 극지방에 극관이 하나가 탁 보이죠? 이런 거 뭐의 특성이죠? 화성. 자, 그러면 수금, 지, 화, 목, 토. 그러니까 누가 제일 가까이 있어요? 다가 제일 가까이 있고 수금, 지, 화, 목, 토. 다, 가, 나 이렇게 되겠네요. 자, 4번 되겠습니다. 2번. 태양의 행성 중 표면 모습이 달과 가장 비슷한 행성은 대기가 없어서 표면에 뽕뽕 구멍도 많고 운석구덩이가 많았었던 수성이 가장 닮은 꼴이라고 했었죠. 자, 1번. 3번. 그림과 같은 행성. 자, 위에서 1번에서 봤다시피 이렇게 생긴 녀석은 목성이라고 했어요. 목성. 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번 내 행성, 네. 내 행성부터 틀렸죠? 내 행성도 아니고 고리도 없습니다. 자, 1번이 틀린 거고요. 2번, 3번, 4번, 5번 설명을 한번 기억해 볼까요? 2번 태양계 행성 중 크기가 가장 크다. 네. 표면에는 대기의 소용돌이인 대적반이 있다. 네. 수소와 헬륨 등의 가벼운 기체로 이루어져 있다. 빠른 자전으로 표면에 나란한 줄무늬가 나타난다. 네, 모두 목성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자, 4번.
표는 태양계를 구성하는 행성들을 물리량을 기준으로 하여 두 집단으로 구분한 것이다. 다음의 물리량 중 지구형 행성과 목성형 행성이 목성형 행성보다 큰 값을 갖는 것은, 자, 여러분 외울 게 아니라 우리가 오늘은 미리 선생님이 서술형 문제 10번을 보고 오겠습니다. 이동합시다. 네, 서술형 문제 10번입니다. 여기에 보면 여러 행성들의 물리적인 측정값이 나타나 있습니다. 자, 수성, 금성, 지구, 화성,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의 첫 번째 반지름, 그 다음 질량, 그것에 의한 밀도 구해져 있습니다. 자, 여러분 쭉 가다 보면 수성, 금성, 지구 밀도 굉장히 높죠. 물론 화성도 이 세 가지보단 낮지만 목성 이후에 이 행성들보다 밀도가 훨씬 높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요거를 보고 다시 문제 4번으로 오면, 네, 어떤 것을 기준으로 이렇게 나눴냐 하면 질량이나 반지름이나 보다 질량과 반지름 대비 그것의 값을 응용해서 구한 평균 밀도가 비슷해서 구분이 된 원인이라고 봐야 합니다. 네. 그래서 정답은 4번. 자, 5번. 그림은 수성, 금성, 잠시만요. 네, 수성, 금성, 지구, 화성을 나타낸 것이다. 위 행성들의 공통적인 특징에 관해 옳게 설명한 것은, 자, 여러분 바로 4번 문제 위에서 내 이 행성은 무슨 형 행성이라는 걸 알고 왔죠? 지구형 행성입니다. 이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어떤 거냐면 크기와 질량이 일단 목성형 행성들보다 작고 아까 봤지만 평균 밀도가 높았어요. 자, 봅시다. 1번 위성이 많다. 아, 위성이 없는 형이죠. 2번 고리도 없습니다. 3번 질량이 크고 대기가 없다. 모두가 대기가 없는 건 아닙니다. 4번 표면이 기체로 이루어져 있다. 또 모두가 기체로 이루어져 있는 건 아닙니다. 모두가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특징은 크기가 작고 평균 밀도가 큰 것이죠. 5번이 정답입니다. 자, 6번. 다음은 태양에서 볼 수 있는 현상으로 그 설명을 해놓은 건데요. 무엇의 설명인지 알아봅시다. 개기일식 때 잘 관측된다.
아, 여러분, 개기일식 때는 뭐는 볼 수 없어요? 흑점과 쌀알무늬는 일단 잘 보이지 않겠죠? 고온의 청백색 가스층이다. 네, 높이 올라가는 거 코로나 얘기하고 있습니다. 홍염도 잘 볼 수가 없겠네요. 자, 그러면 지구 겉쪽에서 볼 수 있는 채층이나 코로나일 텐데요. 광구 바깥쪽으로 수백만 킬로미터까지 퍼져 있다. 네, 채층도 될 뻔했는데 코로나가 정답입니다. 7번 가겠습니다. 태양을 망원경으로 관측하면 다음과 같은 검은 점이 나타난다. 위 사진의 검은 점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골라보세요. 자, 흑점 얘기하고 있는 거겠죠? 자, 몇 년 주기로 그 수가 증감한다 그랬죠? 1년이 아니라 11년. 자, 주변보다 온도가 낮아서 보이는 것이고요. 태양 활동이 활발해서 많아지는 겁니다. 자, 흑점수가 많아지면 태양 활동이 활발해져서 지구의 극지방에서 오로라가 자주 나타나는 변이 현상이 일어나기도 하죠. 자, 맞는 현상은 디귿과 리을을 고르면 되겠습니다. 자, 8번 망원경을 이용하여 달이나 행성을 관측하는 요령으로 옳지 않은 것은 한번 쭉 읽어봅시다. 1번 경통이 달이나 행성을 향하게 한다. 네. 2번 관측 대상이 보조 망원경의 시야에 들어왔을 때 경통을 고정한다. 네. 3번 달이나 행성이 보조 망원경의 십자선 중앙에 위치하도록 조절한다. 네, 그래야 하겠죠. 4번 관측할 때는 대상이 또렷하게 보이도록 초점을 맞춘 후 관측한다. 네, 기본 상식이고요. 5번 망원경 조립은 해가 지고 난 후 밤에 한다? 아니죠. 밝을 때 망원경 조립을 잘 해놓고 밤에 관찰 대상만 더욱더 잘 조준해서 관찰하는 게 좋겠죠. 잘못된 것은 5번 되겠습니다. 자, 9번. 태양활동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번 흑점수가 적은 시기에는 태양활동이 활발하다? 아, 선생님은 이렇게 첫 번째 예문부터 답이 나오는 걸 별로 안 좋아합니다. 네, 태양활동이 적어서 흑점수가 아니 태양활동이 활발한데 흑점수가 줄어드나요? 그렇지 않죠. 태양활동이 활발하면 흑점수도 많아집니다. 자, 다른 예문도 봅시다. 2번 오로라는 태양활동의 영향으로 생기는 것이다. 네.
3번 태양 활동이 활발해지면 지구 자기장에 영향을 미친다. 네. 4번 태양의 활동이 활발한 시기에는 강한 태양풍이 발생한다 하여 지구에서는 대규모 정전 사태가 발생하기도 한다. 자, 틀린 답은 1번이었습니다. 10번. 네. 아까 이 표를 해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위 표를 바탕으로 주어진 행성들을 두 집단으로 분류하고 그렇게 분류한 까닭을 서술하여 보자. 어떤 거였죠? 질량과 반지름이 작아서 밀도가 높은 것. 그 반대 현상으로 밀도가 낮은 것끼리 구분을 한 겁니다. 그것을 지구형 행성, 목성형 행성 이렇게 말하죠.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다음은 태양의 표면과 대기에서 볼 수 있는 현상이다. 개기 일식 때, 다시 말하면 태양이 달에 의해서 가려져 있을 때 관측할 수 있는 현상은 뭐가 있을까요? 일단 흑점과 쌀알무늬를 볼 수는 없습니다. 자, 채층과 코로나는 태양 겉쪽이죠. 그래서 이 두 가지 현상을 볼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이로써 여러분들하고 2시간에 걸쳐서 4장의 형성평가 문제를 다 풀어봤습니다. 여러분, 다시 얘기하지만 꼭 선생님이 설명했었던 부분 놓치지 마시고 다 이해하시고 시험에 임했으면 좋겠습니다. 설명이 더 필요하신 분은 언제든지 선생님한테 방법을 찾아서 연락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안녕!